안녕하세요, 최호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테일러메이드 이제 신형 스파이더 GT MAX 퍼터에 대해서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퍼터는 되게 신기하게 여기 추를 이동해 가지고 무게를 바꿀 수 있게 해놨어요. 추가 이제 맨 뒤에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제 이거에 따라서 스트로크가 어떻게 변하고 느낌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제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퍼터 디자인을 한번 볼 건데요. 퍼터 디자인을 보시면은 여기서 추를 옮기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더 중간에는 또 이제 퍼터 전체적인 총 무게를 또 옮길 수 있는 하나의 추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 디자인을 보면은 위에서 흰 라인과 까만 줄로 인해서 어드레스 때 에임의 정렬을 좀 더 도움을 주고, 그래서 흔히 우리가 포크형 퍼터라고 부르거든요. 뒷부분이 조금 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모습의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에임은 굉장히 잘 서지고 헤드가 굉장히 판판하게 땅에 잘 붙어있는 느낌이 나서 굉장히 낮은 스트로크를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퍼터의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테일러메이드 설명상으로는 이 추를 옮기는 거에 따라서 스트로크 느낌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가장 뒤로 놔뒀을 때는 이제 우리가 최고의 관성 모멘트를 줄 수가 있고, 그리고 중간에 놓았을 때는 우리가 스파이더 X 퍼터와 비슷한 느낌의 그런 스트로크를 만들어 줄 수 있고, 앞부분에 놨을 때는 조금 더 블레이드 타입과 비슷한 느낌의 그런 스트로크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제가 추를 한 번씩 옮겨보면서 한번 스트로크 느낌은 어떤지, 그리고 어떤 터치감을 주는지 한번 설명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추를 가장 뒤에 놔둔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 느낌이 굉장히 소프트하고, 그리고 공 뒤에서 쳐주는 느낌이 확실히 나오네요. 이게 최고의 관성 모멘트를 갖고 있다고 한 것처럼 굉장히 공을 뒤에서 쳐주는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를 뒤에 놨을 때는 우리가 이제 흔히 toe hang이라고 하는데, 우리 페이스 밸런스 퍼터 아니면은 뭐 블레이드 퍼터 타입 들어보셨잖아요. 그게 어떤 가장 큰 차이를 갖고 있냐면 헤드 크기도 크기겠지만 우리가 헤드를 그냥 이렇게 놔뒀을 때 toe가 얼마나 떨어지는지에 대한 차이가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게추를 굉장히 뒤로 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페이스가 약간 위를 보고 있는데, 이게 제원상으로는 추를 가장 뒤로 뒀을 때 이 toe hang이 한 17도 정도로 나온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정도 기울어지는 각도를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저번에는 요 1단계에서 가장 극단적으로 우리 3단계 쪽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자, 3단계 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옮기실 때는 이 퍼터에 함께 동봉되어 있는 추가 있거든요. 이 추를 통해서 우리가 추를 옮겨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요로 추를 풀어서, 자, 양쪽 다 풀어 줄게요. 추를 양쪽 다 푼 상태에서 가장 앞쪽으로 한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를 풀어 주시고 가장 3단계 쪽으로 옮겨서 스트로크한 느낌을 한번 봐볼게요.
옮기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렇게 살짝 풀어주고 우리 드라이버에서 바꿔주듯이 같은 방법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3단계 쪽으로 옮겨봤는데요. 우리가 3단계는 toehang이 우리 제원상 23도 기울어진다고 돼 있었는데 우리 전이랑 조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이렇게 봤을 때 전보다 toe 쪽이 좀 더 떨어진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블레이드 타입만큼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블레이드 타입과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무게 중심이 앞으로 이동된 거에 따라서 터치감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스트로크를 해보면 이게 확실히 공 앞에 와서 쳐주는 느낌이 납니다. 진짜 생긴 건 mallet형인데 굉장히 블레이드 타입의 퍼터 치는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공이 훨씬 더 묵직하게 맞는 느낌이 나고, 전에는 굉장히 소프트하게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터치감이 굉장히 단단하고 무거운 느낌을 주면서 공 앞에 와서 딱 맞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우리 일반적인 블레이드 퍼터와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오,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요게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럼 다시 2단계로 옮겨서 한번 퍼터를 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파이더 X와 비슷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한번 쳐보면서 진짜 실제로 쳐볼 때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2단계로 뒀을 때는 toehang이 제원상 20도로 알고 있습니다. 20도의 기울기를 준 상태에서 보면은 아까 전과 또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toehang이 아까 23도 떨어진 것보다 조금 더 올라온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건 한 20도 정도 toehang의 기울기를 갖고 있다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한번 요 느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확실히 아까 전에 우리 3단계 뒀을 때보다 터치감이 훨씬 더 부드러워졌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마지막 그 1단계 우리 처음에 놨던 것보다는 또 약간 좀 더 하드한 느낌을 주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스파이더 X와 굉장히 비슷한 밸런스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 이것도 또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 1단계 놨을 때는 최고의 관성 모멘트로 인해서 우리가 스트로크 할 때 좀 더 일관성 있는 퍼팅이 가능하고, 그리고 앞쪽으로 옮길수록 우리가 조금 더 예민한 퍼터, 그리고 이 손맛의 터치감, 좀 더 강한 터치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밸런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뒤에 놨던 관성 모멘트를 최대로 올린 것도 좋았지만 이 앞쪽에 놨을 때 그 터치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블레이드 타입 형태의 스트로크 느낌과 터치감을 좋아하는데 약간 그 블레이드 타입에서 아쉬웠던 점은 이 에임 서기가 조금 어렵다는 점, 그리고 뒷부분이 길지 않아서 뭔가 약간 불안한 느낌을 준다는 거였는데, 그래서 저는 그 에임 섰을 때 느낌은 이 mallet형 퍼터의 큰 헤드를 좋아하고 또 스트로크하는 느낌은 블레이드 타입의 느낌을 좋아했는데, 이거를 1단계 쪽으로 옮겨주게 된다면은 그 두 가지를 다 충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mallet형 타입의 큰 헤드와 잘 서지는 에임 정렬, 그리고 블레이드형 타입의 터치감, 그 두 가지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지금 2단계로 돼 있지만 한번 다시 스트로크 한번 해보고 그래서 저는 요거를 1단계로, 아니 가장 그 블레이드 타입으로 항상 옮겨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블레이드 타입이 확실히 좋네요. 다시 한번 블레이드 타입 느낌에 이 3단계로 옮겨서 한번 쳐볼게요. 3단계로 옮겨서 3단계로 해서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헤드는 mallet형 느낌이 나는데 터치할 때 이미지는 굉장히 블레이드 타입과 비슷한 강한 터치감, 그리고 손에 확실히 오는 피드백, 그리고 공을 때려주는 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제 인생 퍼터를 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매장에 방문하셔서 스트로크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하는 걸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